센터 표시해달라고 해주세요. 여기서 바로 할 때 예림이도 찍어야 돼.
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서 하는 무대.
몸이 떨려.
이 광경을 다시 보게 되니까 진짜 눈물 날 뻔했어. 이 맛으로 무대한다.
저 발리 갑니다.
낙오자는 <laughs> 없습니다. 네. <laughs> 여기 해병대 극기훈련 안 되냐고. 어머, 어머, 어머. 안 돼. 호미가 아니에요. 그저 감성 힐링이라고요. <laughs> 여기 너무 예쁘다. 아, 바다 냄새. 와, 진짜 너무 예뻐요.
이것이야말로 여행 아니겠습니까?
이 분위기가 조금 맥주를 안 마셨어요, 지금. 왼발! 왼발!